지금으로부터 요리를 한번 시범을 보이는데 제가 요리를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. 미숙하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거 마트에서 그냥 이게 호떡인 줄 알고 샀는데 호떡이 아니고 그냥 여기에 호떡 이렇게만 들어있더라고. 그래가지고 버릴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직접 호떡을 해 먹기로 했습니다. 원래는 이렇게 해서 호떡이 이렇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. 재료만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 레시피가 있습니다. 첫째, 반죽 만들기. 그래서 반죽은 따뜻한 물 한 컵에 이스트를 넣고 찹쌀 호떡 믹스를 넣은 다음에 10분 정도 골고루 반죽해 주세요. 그 다음에 모양 만들기, 잼 믹스를 넣고 터지지 않게 잘 오므려 주세요. 그 다음에 예열된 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올려서 놓으세요. 그런 다음에 먹는데 실패할 수도 있고 잘 만들 수도 있는데 요 대로 하겠습니다. 먼저 이렇게 꺼내니까 이렇게 세 개가 있네. 요걸 아마 자르는 것 같은데 실패도 할 수 없고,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거 어떻게 하냐. 요거다 놓고, 자, 따뜻한 물을 넣자. 따뜻한 물을 넣고, 따뜻한 물을 넣어보고, 그 다음에 요것도 한번 이렇게 해서, 어차피 이게 내가 호떡인지 알고 샀는데 뭐 호떡 아니었는데 뭐 버리면 할 수도 없고, 잘 안 나오네 이게. 참 요리도 이게 많이 이게 해봐야지 이게 평소에 안 하다가 하려니까 힘드네. 자, 이렇게 해서 손은 아까 닦았 씻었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가 보다. 이스트를 넣으라 그랬지? 아이고 씨. 이스트가 어디 있어? 여기 있네. 이스트를. 자, 이스트를. 자. 이거 나 혼자밖에 못 먹겠네. 가족들 못 주겠네. 아씨. 이게, 힘드네.
아, 됐다. 아씨. 자, 이제 이렇게 한 다음에, 아, 이제 어느 정도 됐네. 아, 어느 정도 됐어. 이렇게 해서 이만큼씩 해야 되나? 또 좀 더 크게 하자. 이만큼 해가지고, 이만큼 해서, 그러네. 이만큼씩. 또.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하자. 시범으로 3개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다 쫙 놓고, 아, 이렇게 딱 호떡 참 만들기 힘드네. 이렇게 해서 호떡 만들어서, 그 다음에 여기다가, 아, 이걸 넣으라고 그랬지? 이건 또 뭐지? 근데 또 푸짐하게 돼 있네. 이건 뭐야? 아, 이거 숟갈에다 넣어야 되는 건가? 아, 이거 이렇게 해주고, 아, 이렇게, 이걸 이렇게 꿀처럼 이렇게 하는 건가 보다. 아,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해주고, 아, 이렇게 한 다음에 한 3개만 만들어 보고, 3개만 만들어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, 아, 호떡 모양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호떡 모양 한 3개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두 개만 하자. 두 개만. 두 개만. 아, 아침에 이제 안 먹었는데, 아, 두 개만 해도 되겠네. 두 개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게, 아, 요리도 많이 해봐야 돼요. 에이, 아씨. 은퇴하고 호떡 장사 할까? 근데 안 팔릴 것 같은데? 자, 이렇게 해가지고, 여기 이제 이렇게, 아, 여기다 좀 오목오목하게 해서, 아, 이렇게 놓고, 자, 이렇게 해서, 아, 이렇게 놓고, 자, 이제, 그 다음 이거는 기름을 넣고 예열을 해야 되겠다.
아, 이거 처음 해보니까 힘드네. 응. 자, 얘 하나만 더 만들어야 되겠다. 어차피. 응. 세 개밖에 못 만들었네. 세 개 나오네. 응, 세 개. 세 개 나. 근데 왜 이렇게, 근데 믹스가 왜 이렇게 많아? 잼이 왜 이렇게 많아? 잼이 엄청 많네. 응, 잼이 왜 이렇게 많아? 잼이. 아, 이제 이게. 지금 식구들은 지금 아침인데 안 일어나서 자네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딱 올려 보겠습니다. 예열한 다음에 기름 좀 넣고, 기름 좀 넣고, 아, 이게 참 요리를, 자, 한번 넣어보자. 아, 나도. 아, 하나씩 해볼까? 그래, 하나씩 해보자. 아, 두 개는 못하겠네. 아, 근데 이게, 아, 자, 이렇게. 기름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?
뭐해?
지금 요리 촬영하는 거예요. 지금 요리하는 걸.
아, 이게 호떡을 만들긴 만들었는데, 아, 이게 잘 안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확실히 내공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이제 요리를 잘 배워가지고 먹긴 먹는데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 맛있긴 했습니다. 내가 먼저 먹었으니까. 아, 맛있다. 근데 뭔가 잘 안 됐어. 다음에는 잘 레시피를 익히고 한번 연습을 해서 다음에는 아주 맛있는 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유, 맛있네. 근데 맛은 있는데 뭔가 부족해.